개마 안녕하세요. 저는 겜터린.
네, 저는 깨마법사입니다. 네, 오늘 할 컨텐츠는요, 바로 터린님과 저가 교환을 할 겁니다. 포켓몬고.
자, 바로 오늘 교환할 포켓몬은 무엇일까요?
네, 알려주세요!
자, 바로 저는요, 어, 어, 여기 이 레지기가스 이로치를 드리, 줄 거고요.
나이스!
그리고, 그리고 겜마법사님은 무엇을 드릴 건가요?
네, 저는 바로바로, 어, 어디로 가니?
어? 어머니? <laughs> 어머니?
<laughs> 어디로 가니?
어머니?
<laughs> 어, 어디로 가니?
어, 이거 뭐야? 저, 저기, 저기 겜마법사님. 어, 저.
그냥, 어, 어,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여기 위에 있을 거예요. 바로 토네로스 일호치인데, 이 구백팔십구짜리가 아닌 천팔백칠십오짜리를 드리려고 합니다.
야! 자, 그럼 우리 한번 각자 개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체 조사. 레트, 둘 다 삼성.
삼성입니다. 둘 다 삼성.
오, 거의.
어, 뭐야? 근데 이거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개체가 거의 비슷해요.
와, 대박!
자, 개체가 비슷하다는 그건, 그건 겜마법사님 그 영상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소리님의 영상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러면 일단 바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백십 피를 알아보도록, 아!
네 개 씨피라.
아, 제르니아스 아니에요!
오, 나 사기당할 뻔. 어, 이런 게 바로 사기란 겁니다. 네, 일단은
자, 그러면 일단은 토네로스의 백팔십 피는 천구백십일, 그리고 레지기가스의 백팔십 피는 이사팔삼, 그르마일 지수 이천사백팔십삼이라는 것입니다.
네, 별의 모래는 팔만 개가 들어요. <laughs> 팔만 개.
야, 별본에 진짜 겁나 아깝네.
<laughs>
그냥
한번 yes.
한번 하나, 둘, 셋!
이걸 아, 아, 제게 삼성이 나와야 하거든요.
아, 지금 우리는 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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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삼성. 삼성이 나와요?
과연? 자, 지금
이사팔삼, 이사팔삼, 이, 이사, 이사, 이삼,
일구 일육 일구 일일. 자, 과연? 아.
이삼! 이 정도는 한 이성 정도 될 거예요.
어, 이성?
어. 왜지? 왜지 내가?
와, 토네로스 이렇지?
이사팔삼인데? 진짜 망했다. 네, 어쨌든 우정 레벨 좀 봅시다.
축하해요. <laughs>
우정 레벨.
우정 레벨, 어, 어?
우정 레벨 <laughs> 왜 안 바뀐 거 같지?
우정 레벨 안 올라가니?
<laughs> 안 올라가지? 여러분들 왜 우정 레벨이 왜 안 올라가죠?
뭐니? 뭐니 우리 <laughs> 왜 안 올라가니?
왜 안 올라간 거야?
머리 왜 안 올라가지?
이게 왜 안 올라가니?
어, 어쨌든, 예, 오늘은요.
어쨌든 <laughs> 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요.
레지가스
레지기가스 이로치 대 토네로스 이로치, 그, 이로치 교환 결과.
이로치.
저는 이성, 개마법사님은 안타깝게도 똥선.
아, 진짜 이게,
자, 한번 그냥 이, 그럼 이번에 그냥 아, 아무거나 한번 교환해 보실래요, 이번엔?
아, 근데 어차피 레디의 이로치가 근데 좋은 거잖아요, 그쵸? 어, 이로, 근데 레지가스 이로치 자체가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근데, 진짜, 어, 오늘 생방 잠시만요.
어,
잠시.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쌤바.